사도행전 14장입니다. 저희 Avengers Church는 쉬운 성경으로 본문을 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4장입니다. 자, 다 같이 큰 소리로 같이 읽기 전에 13장을 조금 제가 정리해드리자면, 사울이 이제 바울이 되었죠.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전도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전도 여행을 떠나서 실제로 전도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사람들에게 알려주었더니 오히려 유대인들은 그들을 핍박하고 돌로 쳐 죽이려고 하고 <clears throat> 이방인들은 오히려 야, 이게 진짜 하나님의 복음이 대단하구나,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구나, 너무 좋구나 하나님의 복음이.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이방인들은 오히려 그 사도 바울과 그리고 바나바를 열광하게 되는 그런 장면으로, 그래서 13장 51절과 52절을 보면요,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에게 자기들의 발에 있는 먼지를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갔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야, 혹시라도 니네가 가서 전도했는데 씨알도 안 먹히걸라 그냥 먼지 떨어버리고 그냥 떠나라, 이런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그 열광하지 않는, 혹 오히려 자기들을 좁혀려고 하고 돌로 찍어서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을 설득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먼지를 털고 갈 길을 갔단 말이에요. 자, 남아서 제자가 된 사람들은 believer들이죠. 믿는 사람들. 믿는다는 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믿는 게 쉽나? 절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믿어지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 같은 사람들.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도 어떻게 했다고? 계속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영어 성경에서 And the believers were filled with joy and with the Holy Spirit. 자, 기쁨과 성령으로 가득 찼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14장을 보면요. 14장도 이제 뭐 비슷한 스토리가 이어지게 됩니다. 자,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제자라면, 그러니까 believer이라면, 믿는 사람이라면 이 이방인들처럼 계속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해져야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 동안 <laughs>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해지셨습니까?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자고. 한 주 동안 내 삶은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했나? 한 주 동안 우리가 돌아보죠. 내가 믿음으로 잘 버텼나, 한 주를. 내가 갖고 있는 믿음이 진짜 믿음인가? 믿어지는 건가? 이게 진짜 믿음이 내가 있는 건가? 아니면은 믿는다고 하지만 내 마음속에 불안으로 가득한 것인가? 하나님, 내가 진짜로 믿음을 따라 살고 있나요? 믿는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조차 믿음으로 나아가는 건데, 보이지 않는 길조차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건데, 내가 죽을 것 같은데 고침받을 수 있다라고 나아가는 건데, 그게 믿음인데, 하나님, 제가 믿음이 가득한 한 주를 살았나요? 많은 게 아니라면 이번 주만이라도 제가 힘내어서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 한번 구해보십시다. 하나님, 저희가 믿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믿음 가지고 이 험난한 세상 헤쳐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사도행전 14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절부터 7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시작. 이고니온에서도 바울과 바나바가 여느 때처럼 유대 회당에 들어가 복음을 전하자 수많은 유대인과 그리스인이 믿었습니다. 그러나 믿으려 하지 않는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부추겨서 형제들을 대적하게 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오랫동안 이고니온에 머물면서 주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기적과 표적을 행할 능력을 주셔서 그들이 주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 은혜의 말씀이 참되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도시 사람들은 두 편으로 나뉘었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유대인 편을 들고 다른 쪽은 사도들 편을 들었습니다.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지도자들과 한 패가 되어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하여 돌로 쳐 죽이려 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것을 알고 루가오니아 지방의 두 도시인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처의 마을로 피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아멘. 자, 이고니온으로 갔는데요. 그러니까 그 돌팔매질을 하려는 사람들을 피해서 이제 이고니온으로 간 거죠. 자, 이고니온으로 가서도 여느 때처럼 유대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이 복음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13장에서 사도 바울이 쭉 한번 훑었어, 복음을. 그죠? 창조부터 예수님이 왜 오셨어야 됐으며, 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했으며, 그 다음에 왜 그분께서 다시 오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쭉 그 복음을 훑었단 말입니다. 그걸 전한 거예요, 여러분. 무슨 뭐 이렇게 막 무슨 이적을 행하거나 그런 게 아니죠. 아직은 이적을 행하긴 하지. 나중에는 능력이 있으니까요. 하나님께 능력을 받았으니까, 능력이 있으니까 이적 행하는데, 사도 바울이 무슨 궤변을 늘어놨다거나 아니면은 무슨 마법을 보여줬다는 거, 그게 아닙니다. 그게 복음을 전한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전했는데 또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같은 현상이 일어났죠. 수많은 유대인과 그리스인들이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도 믿고 그리스인들이 이제 이 사람들은 이방인들이죠. 그리스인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사실 이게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아직도 이 지방 쪽, 특히 바다 쪽은요, 그 미신, 이 샤머니즘이 굉장히 우세합니다. 그죠? 뭐 서울이라고 안 그랬겠습니다만, 그죠? 아직도 뭐 그 유튜브 보니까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이 이렇게 좀 싱숭생숭하잖아요. 막 그러니까 무당들이 또 엄청 활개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굿을 안 하면 너가 죽으니까 뭐 2억 5천을 뜯어갔다는 뭐 그런 사건들이 지금도 여러분 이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번화가 한번 가보세요. 두 명이서 몰려들면서 귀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아버지랑 슬픈 일이 있으셨나 봐요. 그럼 우리가 또 아버지랑 슬픈 일이 많거든. <laughs> 그죠? 어떻게 하셨어요? 아유, 제가 느낄 수가 있는데 영이 참 맑으신데, 그죠? 조상 중에 뭐 그래요? 싱숭생숭하군요. 우리가 마음이 어렵고, 그죠? 내가 지금 일이 안 되고 있는데, 내가 지금 뭔가가 안 좋은데, 아씨, 내가 잘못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이제 그 사람이 딱, 그죠? 아, 제사를 지내면 해결이 됩니다. 2022년에도 일어난 일이에요, 이거. 그죠? 그래서 여러분 제주도나 이런 데는 전도하기가 그렇게 어렵다고 하죠.
그 바닷가로 갈수록 이 미신, 뭐냐면 그 어떤 자연이 사람을 삼키기 때문에 해녀도 삼키고 고기잡이 하러 가시는 아버지도 삼키고 하니까 그들은 이제 미신에 기댈 수밖에 없었던 거지. 여러분 바로 이 미신의 끝판왕이 누구예요? 바로 이 그리스인들 아닙니까? 그리스 로마 신화, 그죠? 온갖 잡신이 막 이런 거기에 있고 막 뭐 반인만수도 있는가 하면은 신과 그 demigod이라고 해서 신과 인간의 중간 단계도 있으며 온갖 패륜과 뭐 아무튼 재밌어요. 그러니까 스토리 엄청 재밌다고. 그거의 본거지가 바로 이 그리스인들 아닙니까? 그죠? 아니 근데 그리스인들이 하나님을 믿었다고? 유일하신 하나님? 그죠? 이게 온갖 잡신을 믿던 이 그리스인들이 하나님 믿었다고? 이만큼 여러분 이 복음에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러 가지를 의지할 수 있겠지. 시스템을 의지할 수 있겠지. 의사를 의지할 수도 있고, 멘토를 의지할 수도 있고, 남편을 혹은 와이프를 의지할 수도 있고, 그죠? 엄마, 뭐 오빠, 목사님 의지할 수도 있고, 그죠? 목사들 여러 완벽한 존재는 아니지만 뭐 의지할 수 있죠. 좋은 사람이라면 의지할 수 있어요. 근데 그들이 완벽할까요? 아니에요. 그들은 불안하고 불완전한 존재들이죠. 여러분 어디에 힘이 있는 겁니까? 이 복음의 힘이 있는 거예요. 그죠? 복음의 힘이 있는 겁니다. 복음이야말로 우리들을 해결할 수 있는, 우리를 믿음으로 이끌 수 있는 가장 그 근원이죠. 여러분들이 사람을 의지할 수 있어요. 의지할 수 있죠. 적절히 의지하면 참 좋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우리 주변에 있을 경우에 저도 의지해야죠. 맞습니다. 맞는데요. 우리가 우리 복음의 메시지보다 사람을 더 의지할 때 우리가 더 불안해지고 그 사람들이 우리를 실족하면 우리가 더 깨어지는, 더 넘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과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이고니온에 가서 무엇을 전했습니까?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그 사람들이 변화됐죠. 자, 여러분들 그래서 뭔가 일이 안 되거나 혹은 믿음이 약해질 때 혹은 성령 깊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은 것 같을 때 여러분들 무턱대고 기도하지 마세요. 무턱대고 하나님 뭐 주세요, 뭐 불안하지 않게 해주세요. 무턱대고 기도하지 마시라고요. 이때 다시 한번 여러분 사도행전 13장처럼 사도 바울의 그 설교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자, 나는 누구인가? 그죠? 나는 누구인가? 내가 왜 이렇게 불안해하지? 내 사업이 왜 이렇게 안 되지? 내가 왜 이렇게 짜증을 많이 내지? 내 건강이 안 좋지? 나는 누구인가? 내가 왜 이렇게 아픈 거지? 나는 왜 잘못되고 있는 거지? 뭐 잘 될 때 사실 이런 우리가 어떤 불안이나 이런 게 안 드니까 내가 지금 좀 안 좋은 때 얘기를 듣는 거예요. 사실 잘 나갈 때는 여러분 하나님한테 한눈 팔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 많이 하면서 그냥 나가면 되겠죠. 우리가 항상 일이 잘 되거나 마음이 항상 평안한 건 아니니까, 목사님 저조차도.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그냥 평안하게 해주세요, 나 고쳐주세요, 막 이렇게 그냥 기도할 게 아니라, 이럴 게 아니라 한번 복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복음을. 내가 누구지? 하나님께서 창조 전에 이미 나를 예정하시고 나를 구원하시려고 그렇게 노력하셨는데 안 될 것 같으니까, 방법이 없을 것 같으니까, 근데 나를 너무나 사랑하셨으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까지 나를 구하시려고 애쓰셨고 구하셨고, 그게 진짜라면, 그럼 내가 그 정도로 귀한 사람이라면, 내가 그 정도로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나 진짜 사랑하시는 게 맞네, 이런 논리가 성립될 수가 있죠. 그게 진짜로 믿어진다면. 그렇잖아요. 이 세상에서 이것만큼 황당한 논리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이게 믿어진다는 것 자체 기적이에요. Believer, 신자는 여러분 간단한 존재들이 아닙니다. 굉장한 걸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내가 이거 어떻게 믿는지 이해가 안 가요, 진짜 나는. 우리 이거 어떻게 믿죠? 이거 어떻게 믿어질 수가 있지? 근데 믿어지는 걸 어떻게 해? 그죠?
복음을 전하세요. 자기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거야. 내가 복음이 약해질 것 같으면, 그죠? 나한테도 복음을 전하는 거야. Talking to myself. 나한테 얘기하는 거지. 야, 너 복음이 약해진 것 같아. 복음의 힘이 약해진 것 같아. 예수님께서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나를 구원해 내셨는데, 그죠? 우리 저번 주에 홍수 났을 때 어마어마했는데 뭐 의인들이 몇 명 있었잖아요. 죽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모르는 사람을 구해내고 유이 뭐 사라지고, 그죠? 그런 의인들. 그것보다 더 훨씬 더 위험을 감수하고 우리를 구해내신 건데 예수님이, 그죠? 우리가 고마워할 수 없다면 우리가 조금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불안해질 때마다, 시리에 빠질 때마다 여러분 복음을 붙잡으세요. 복음만이 우리의 근원이자 그 힘의 원천입니다. 그 복음이야말로 예수님이고 복음이야말로 하나님의 정수예요. 복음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복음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복음의 여정이 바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계획이고 우리 인류를 향한 계획인 것이죠. 자, 다시 8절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8절부터. 루스드라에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바울이 하는 말을 잘 들었습니다. 바울이 그 사람을 똑바로 쳐다보니 그에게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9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은 바울이 하는 말을 잘 들었습니다. 바울이 그 사람을 똑바로 쳐다보니 그에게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당신 발로 똑바로 일어나 서시오 하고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했습니다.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자 루가오니아 말로 신들이 사람의 모습을 하고 우리에게 내려왔다라고 소리 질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불렀고 말하는 일을 주로 하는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불렀습니다. 여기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8절부터 보니까요. 루스드라라는 곳에 갔는데요. 거기 가보니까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뭐가 안 좋았나 봐. 그죠? 어떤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전만 해도 그 소아마비가 굉장히 흔한 병이었습니다. 그래서 불과 진짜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소아마비 때문에 못 걷는 분들이 많이 있었죠. 이제는 뭐 백신도 나오고 치료제도 나왔기 때문에 이게 뭐 큰 병이 아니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때만 해도 뭐 그랬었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그 사람을 똑바로 쳐다보니까요, 그한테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대요. 영어 성경에서 뭐라고 나오냐면요. And listening as Paul preached, looking straight at him. 똑바로 쳐다보니까 Paul realized, Paul이 알 수 있었는데 he had faith to be healed. 자, faith, 신념, 믿음 뭐 이런 거죠. 고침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대요. 사도 바울이 아마 거기에서 복음을 전했겠죠? 복음을 전하고 그 걷지 못하는 사람, 이 장애인이 그 복음을 전하고, 와, 죽음에서도 살리시는 분이라면 이까지 나의 걷지 못하는 병도 어쩌면 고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믿음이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스트레이트하게 딱 보니까 얘는 믿음이 있는 것 같은 거죠. 느낌이 딱 오죠. 저는 성령이 충만하지 잘 못한 사람에도 불구하고 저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믿음이 진짜 충만하구나. 벌써 언어부터 달라요. 믿음이 충만한 사람들. 그죠? 제 친한 목사님이 그 성령 충만했을 때 그 자동차에 기름을 넣으러 갔는데, 그때만 해도 이제 셀프 주유소 아닐 때 기름 넣으러 갔는데 그 주유소 아저씨가 얼마나 넣어드릴까요? 그러니까 성령이 하도 충만하니까 충만하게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자기의 그 언어를 자기가 듣고 놀랐답니다. 야, 내가 진짜 충만했구나. 기름도 충만하게 넣어달라고. 그죠? 제 제자 중에도 박충만, <laughs> 그때 전도사님이었는데 지금 목사님 되신 분 계시는데 그 이름을 충만, 목사님들 아들 이름을 충만이라고 짓기도 하고 뭐 그런단 말이에요. 그죠? 자, 믿음으로 충만한 거야. 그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야, 얘는 고침 받을 수 있겠다. 믿음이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당신 발로 똑바로 일어나 서시오! 라고 얘기하니까 그 사람이 믿음이 있었던 거죠. 그냥 일어난 거야, 자기가. 사도 바울이 일으켜준 것도 아니야. 일어서십시오. 당신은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일어나 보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걷기 시작한 거예요. 자, 이적을 베풀었죠, 이제. 네, 이적을 베풀었습니다. 여태까지는 계속 말씀으로 선포했단 말이에요. 그지? 말씀으로 선포했는데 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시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으로 혹은 사도 바울의 능력으로 이 사람을 고친 게 아니죠, 이거. 그죠? 어떻게 고친 거예요? 이 사람이 스스로 믿음으로 충만하여져서 이 사람 믿고 있다라는 확신, 그 다음에 이 사람 또한 자기 자신이 내가 고침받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을 때 일어난 사건이에요. 이게 무슨 하나님께서 뭐 특별하게 사도 바울에게 붐 해가지고 뭐 능력 이렇게 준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건 오히려 물론 사도 바울은 말씀을 집어넣었죠. 복음을 집어넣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집어넣었습니다. 그 성령이 이 사람에게 이제 성령이 함께 하시겠죠. 성령으로 충만해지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는 거죠. 믿음이 생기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고침받지 못하던 병도 고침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했다는 말이에요. 자, 우리가 여러분 일이 안 될 때, 뭐 몸이 아플 때, 뭔가가 안 될 때, 그죠? 많아요. 저도 뭐 다 잘 되는 건 아니니까, 그죠? 왜 안 되지? 아, 하나님의 우리가 사자인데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셨는데 왜 일이 안 되는 거야? 그죠? 아씨, 왜 병이 안 낫지? 그죠? 아, 내가 하나님이 열심히 하는데 왜 안 낫는 거야? 이번 주에 저도 그 와이프가 강제로 그 저를 종합검진을 넣어주셔가지고 종합검진 받고 왔는데, 위내시경, 대장내시경은 하도 이게 아픈 사람들이 많아서 밀리고 밀리 밀려가지고 뭐 언제더라? 11월에나 받을 수 있다나? 뭐 그렇답니다. 너무 아픈 사람들이 많나 봐요, 지금. 예. 혹은 내가 이러다가 죽겠다고 생각해서 많은 것 같아요. 건강검진이 그 정도로 밀려있다는 거는, 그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무슨 내 돈 내고 내가 건강검진 받겠다는데 건강검진 11월까지 밀려있다고? 그죠? 그러니까 응급 환자가 아니고서는 뭐 건강검진도 받을 수 없을 만큼 아픈 사람들이 많나 봐요, 요즘에. 깜짝 놀랐는데. 솔직하게 고백하자면 뭐 혈압도 조금 높게 나왔고, 네, 과로하니까 항상 그 간 수치는 높았습니다, 제가. 예, 그 다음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인바디도 쟀는데 좀 비만으로 나왔습니다. 네.
아, 왜 아프지? 아픈 것까지는 아니지만 왜 안 좋지? 그냥 믿음이 있으니까 좋은 거 아닌가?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죠? 우리가 왜 우리의 몸이 퍼펙트하지 않은지는 뭐 그렇게 알 수는 없어요. 물론 반성을 많이 했죠, 제가. 일도 줄여야겠다. 그래서 과감하게 이번 주까지만 제가 이제 그 모 공공기관 나가면은 사실 저한테는 중요한 또 밥줄이기도 했는데 제가 믿음으로 이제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하다가는 주님을 빨리 만날 것 같아가지고 네, 내려놓게 했습니다. 믿음이 큰 거죠, 제가. 그죠? 믿음이 충만해진 겁니다. 그걸 놓을 수 있다는 게. 아, 왜 안 되지? 아니, 이거 정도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섬기는데, 하나님 맨날 생각하는데, 근데 1순위가 나도 아닌데, 우리 교회고 하나님인데, 아, 그렇다고 뭐 엄청 아픈 건 아니지만 다행히도 아니, 내가 그냥 특별한 <laughs> 노력 안 해도 완벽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죠? 물론 반성했습니다. 이제 더 운동하고 해야겠죠? 할 건데요, 진짜로. 일 더 줄이고. 우리가 왜 우리가 아픈지, 왜 우리가 아직 <laughs> 믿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이런 현상으로 일어나지 않는지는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사례를 보면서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게 뭐예요? 우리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고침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 있어야. 그쵸? 왜? 이게 무슨 하나님이 우리 수술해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어디 뭐 아픈 부분을 도려내고 막 수술해 주는 게 아니라고요. 뭐 강제로 PT를 시켜주는 게 아니라고요. 그죠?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믿음으로 고쳐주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래서 여러분, 아픈 사람들 있나요? 우리 avengerschurch 멤버 중에, 온라인 성도님들 여러분들 중에 아픈 사람 있나요? 그럼 믿음으로 고백하셔야 돼요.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 고침받을 수 없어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멤버들, 그 다음에 온라인 성도님 여러분들 믿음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고쳐주세요. 하나님 고백하세요. 근데 반드시 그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실제로 믿는 게 믿음인 거예요. 그냥 아, 뭐 성경에 그렇게 써 있으니까 될 수 있지도 않을까? 뭐 그런 사람 간혹 있던데, 이 정도가 믿음이 아니라 왜 안 돼? 믿음 고침 받을 수 있지. 나도 고침 받을 수 있어. 아직 뭐 때가 안 된 것 뿐이야. 하나님 충분히 고칠 수 있는 분이고 나 그 믿음이 있어 라고 고백한다면 당연히 우리가 고침받을 수 있어요. 있습니다. 아멘. 고침받을 수 있어요. 믿음 가지고 아멘 하면서 나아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를 방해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야, 너 그거 뭐 믿는다고 뭐가 나오니? 돈이 나와? 뭐, 그쵸. 우리 낙담하게 하는 인간들 너무 많지, 이 세상에. 너무 많아. 정말 우리 인생이 그 도움이 1도 안 되는 그런 인간들이 여러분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은데요. 사도 바울이 그 사람한테 너는 고침받을 수 있어, 걸으세요 라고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사람한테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믿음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도 살아가야겠습니다. 왜냐면요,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가요? 이렇게 험난한 세상을. 그죠? 험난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갑니까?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래도 있잖아요. 물론 뭐 라떼는, 혹은 뭐 아이 그때는, 뭐 2000년 전에는, 뭐 5000년 전에는, 뭐 에이 뭐 이런 게 여러분 너무 뭐 옛날 얘기고, 아 그때는 그때고 뭐 이럴 수 있겠지만, 저는 진짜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오늘이 최고의 때라고 나는 진짜 믿거든요. 정말로. 역사를 통틀어서 오늘만큼 복음이 평등하고 복음이 누구에게나 전해지고, 그 다음에 남녀가 그나마 오늘만큼 평등하고 부자와 가난한 자가 오늘만큼 평등하고 했던 적이 역사상 없어요. 오늘이 바로 최고의 때입니다. 심지어 복음도 성경책도 여러분 아직도 중국은요 성경책 한 권을 가지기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가져가는 줄 아세요? 성경책을 홍콩에서 그 기차 타고 그 캐리어에다가 몰래 넣어서 중국으로 밀반입을 한다고. 지금도 그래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성경책이 한 30권 돼요. 30권 더 되나? 아무튼 뭐 빼곡합니다. 뭐 버전별로 뭐 영어 성경도 뭐 온갖 종류의 영어 성경, 뭐 해설 성경, 뭐 주석 성경, 뭐 복음 이렇게 모두에게 평등하고 남녀가 물론 아직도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죠. 뭐 페미니스트들과 뭐 그를 대적한 세력들과 뭐 이슈가 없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생각해보세요. 이때만 해도 여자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였는지, 그죠? 이때만 해도 노예가 있었고, 우리 조선시대도 그 전 세계에서 가장 악랄한 노예 제도를 갖고 있던 나라가 우리 바로 조선입니다. 예. 노예가 아이를 낳으면 또 노예야. 그 노예가 아이를 낳으면 또 노예고, 뭐 이랬단 말이야. 전 국민의 70%가 노예였다면서요, 그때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면 오늘의 때가 바로 오늘이 최고의 날이에요, 여러분. 정말. 나 그리고 어젯밤에도 제가 이제 뭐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있으니까 공부를 하면서 다시 한번 느꼈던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야, 지금이라도 내가 맘만 먹으면 못할 게 없네. 왜요? 아니, 모든 지식이 이렇게 공짜로 이렇게 바닥에 널려져 있는 세상이 대체 어딨나. 공부를 하는데 도저히 공부할 게 너무 많은데 시간이 없어서 다 못 보겠는 거야, 진짜로. 뭐라도 할 수 있겠더라고, 정말로. 내가 지금 다시 공부해서 뭐 컴퓨터 프로그램에도 가능하겠더라고. 아, 다시 음악을 해볼까? 야, 가능하겠는데. 왜냐면 옛날에는 뭐 레슨을 받으면 되게 비쌌거든요. 이제는 너무 싼 거야. 뭐 영어, 뭐 중국어 다 있어. 그죠? 못할 것도 없고, 그죠? 우리에게 믿음만 있으면 되겠더라고. 믿음만 있으면 되겠는데? 난 어저께 내 믿음이 막 샘솟는 거예요. 야, 이게 내가 지금 한국 나이로 42인데, 야, 지금 다시 시작해도 뭐 어차피 100세 시대니까, 그죠? 되겠는데? 믿음이 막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를 이렇게 스마트하게 해주시면, 나 믿음이 있거든요. 내가 42이고 뭐 40을 정점으로 이제 뭔가 인간의 뇌가 조금 쇠퇴한다고 이제 뇌과학자들이 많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내가 40인데 못할 건 또 뭐야, 진짜로. 왜? 하나님 고쳐주시면 되잖아. 하나님이, 그죠? <laughs> 도와주시면 되잖아. 믿음이 있으니까. 저는 항상 그래서 요즘 하는 기도 제목이 뭐냐면, 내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른들을 가르칠 때도 마찬가지야. 포기하지 말라고. 저는 영어 선생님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영어를 얘기해 드리자면, 포기하지 마. 야, 나도 쌤도 포기 안 하고 지금도 맨날 맹렬하게 공부하는데 더 잘 가르치기 위해서. 너는 왜 포기하니? 나보다 젊은 애가. 그죠? 특히 어린애들. 믿음이 있어야 돼. 믿음이. 잘 될 수 있을 거라는 거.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라는 거. 아니, 그까지 나이가 문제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총명해 주시면, 지금은 여러분 나이 싸움이 아니죠. 이 총명함의 싸움이에요. 총명함의 싸움. 내가 다음 주에 이제 다시 한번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12절 봐봐 여러분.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불렀고, 아무래도 바나바는 별로 말을 안 했나 봐. 그러니까 얘가 컨트롤 타워구나. 그죠? 말하는 일을 주로 하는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불렀단 말이야. 그리스인이라면 그랬겠지? 사도 바울은 이 정도로 이걸 잘한 거야, 말을. 기가 막히게 복음을 전한 거지, 진짜. 이 헤르메스가 뭐 지식의 신, 뭐 이런 담당이거든요. 얘는 온갖 종류의 전환을 담당하는 애야. 예를 들어서 뭐 땅에서 그 다음에 저승세계로 뭐 인도를 한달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가니까 얘는 융합, 뭐 어떤 병합, 혹은 전달, 지식, 뭐 이런 거의 신이라고, 헤르메스가. 그죠?
그래서 성경 해석하기도 hermeneutics, 그게 에르메스가 거기 들어가거든. 지식에. 성경 해석이 hermeneutics예요. 근데 미국에서 신학교 다닐 때 hermeneutics 배우거든요. 거기도 에르메스가 들어가. 예, hermeneutics. 그러니까 에르메스 백이 비싸잖아요, 여러분. 그죠? 사도 바울은 그 정도로 이것도 잘했던 거야. 그쵸? 근데 이게 사도 바울의 과연 능력일까? 맞아요. 사도 바울의 능력이기도 하지. 교육을 잘 받았던 거지. 잘 받았어요. 잘 받았는데 이것도 여러분 어쨌든 듣는 사람이 온갖 종류의 미신에 잡혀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의 말을 듣고 야, 이 사람은 에르메스구나 라고 느낄 정도의 어떤 전달력, 이거는 성령님께서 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주신 거예요. 복을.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나이 들었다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나도 포기 안 하는데. 가끔 제자들이 나한테 물어요. 선생님은 뭐 하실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저는 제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난 다시 미국 가서 그래미상을 탈 거야. 아, 선생님 대단하시네 진짜. 몇 년 정도 보시는데 한 10년 정도 보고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제가. 난 진짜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복 주시고 나의 머리를 총명하게 해주시고 그냥 딱 건드리시면 될 수 있죠. 2022년은 노가다의 해가 아니에요. 창조력의 해입니다, 여러분. 노가다 하시면 안 돼요. 단순 노동 하시면 안 돼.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 때도 노가다 하는 거 가르치면 안 됩니다. 머리를 총명하게 쓰는 거. 그리고 2022년일수록 여러분 신학교육 똑바로 해야 돼. 이게 노가다의 해가 아니거든요. 12시까지 대치동에서 이거 가둬놓는다고 애가 똑똑해지나? 아니죠. 애들이 믿음이 있어야 돼. 믿음이. 진짜로. 그래야지 내가 지금 창조적인 어떤 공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심지어 막 공부를 할 때도 아, 이거 왜 하지? 이 시간에 수학 공부를 하면 내가 점수를 더 받을 때, 이런 멍청한 생각 안 하죠, 애들이. 예전엔 맞을 수 있어. 예전에는 노가다 해야 돼. 사법고시 보고 뭐 공무원 시험 보고 무슨 의미가 있나 이제. 그죠? 나 AI에 대해서 공부 되게 많이 하는데 여러분 정말로 의사도 의미 없어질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온갖 종류의 직업들이 다 의미가 없어질 거라고 얘기하고 뭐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앞으로는 종교인하고 엔터테이너만 살아남을 거다라고, 그 직업 자체가. 왜냐면 인공지능의 설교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없으니까. 저도 우연히 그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직업군에 있는데 <laughs> 그죠? 그거랑 엔터테이너, 뭐 저기 뭐 에스파나 뭐 이런 자매님들처럼 그러니까 누구도 어떤 로봇이 춤추는 것도 보고 싶어하진 않으니까요. 그지? 여러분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내가 나이가 42인데, 내가 나이가 50인데, 내가 60인데, 70인데, 하나님 나에게 사도 바울처럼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하나님, 내가 여기 고침받은 사람처럼 고침받을 수 있는 믿음을 나에게 허락해 주세요 라고 여러분들 강력하게 외치고 선포하고 나아갈 때 우리가 한 주를 그나마 힘있게 살 수 있다고 나는 믿어요. 어떻게 살 거야? 안 그러면 그런 소망이라도 없으면. 그죠? 소망이 있어야 돼. 믿음이 있어야 돼. 믿음이. 제가 유튜브에 장사의 신을 많이 보는데 거기 장사의 신 유튜브에서 되게 화제가 된 자매님이 한 명 있었어. 진짜 처절하게 진짜 힘들게 사시더라고. 뭐 결혼한 지 4개월 만에 이혼해가지고 애를 혼자 키우는데 애는 뭐 가게에서 같이 자고 있고 뭐 진짜 너무 불쌍해가지고 그 장사의 신 그 구독자들이 뭐 가서 막 그 가게도 막 도와주고 뭐 성금도 보내주고 5분 사라고 보내주고. 근데 이 여자 장사의 신 나오자마자 이제 뭐 주문이 막 밀려들고 막 대박이 날려는 차에 이분이 일주일에 한 번씩 5,000원에 그 로또를 사는 습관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자기가 핸드폰 비를 밀려도 로또를 샀다. 그래서 그 장사의 신의 그 은현장 씨가, 야, 너 미쳤어? 너 이딴 거 살 돈으로 재료를 사야지. 너 막 욕하면서 아이씨 막. 그러니까 그 여자가 그러더라고요. 이거라도 있어야 일주일에 희망이 있는 거예요. 5,000원의 희망이 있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자기가 힘내서 살아간다고. 일주일짜리 희망. 또 없으면 5,000원 또 사고 희망을 가지고 살았는데 그거 출연하고 자기가 열심히 이제 해보려고 하니까 심지어 세상에 2등, 그래서 160만 원짜리가 맞았더라고. 신기하게. 그래서 그 <laughs> 장사의 신 은현장도, 야, 될 놈은 되는구나 진짜. 그래서 야, 너 근데 앞으로 더 많이 사지 말고 5,000원만 사. 그러긴 했는데, 여러분 어쩌면 이 믿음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왜냐면 당장 안 보여요, 믿음이. 우리가 뭐 고침받을 거라는 게 뭐 당장 어떤 증서가 있으면 너무 쉽게 믿지. 그잖아요. 고침받을 수 있는, 뭐 내가 만약에 암이야. 근데 일주일 안에 하나님 고쳐주겠다는 거 뭔가 증서를 써줬어. 그럼 이게 너무 쉬운 믿음이야. 그잖아. 내가 뭐 부도 알았어. 근데 1년 안에 회복시켜주겠다라는 믿음이 그러니까 증서가 있으면 너무 쉽지. 근데 이 믿음이라는 건 그런 건 없거든. 그게 믿음이야. 안 보여도 믿는 거. 안 보여도 이게 진짜 일어날 수 있다라고 내가 믿는 거. 그게 진짜 믿음이라고. 그 믿음을 좀 붙잡고 일주일 좀 살아봐요. 그러다가 또 어떤 작은 기적이 일어날 수 있겠지. 와, 하나님 살아계시네. 그걸 좀 경험해 보라고 제발. 왜냐면 살아있는 것조차 믿음이에요. 살아있는 것조차. 진짜로 살아있는 것조차 믿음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 우리 avengerschurch 여러분들 힘차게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에게 이 놀라운 믿음 주셔서 저희들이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 별것도 아닌 우리들에게 왜 믿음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여정 걸어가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으니 끝까지 믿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한 주 동안 또 살아가겠습니다. 고침을 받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다. 고쳐주세요. 제발, 제발 고쳐주세요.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병든 것, 몸이 아픈 것, 사업체가 병든 것, 우리의 재정이 병든 것, 우리의 관계가 병든 것, 우리의 믿음이 병든 것, 하나님, 그 왜곡된 것들 하나님께서 다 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깔끔하게, 말끔하게, 깨끗하게 고쳐주시길, 원래 하나님의 창조의 원형대로 다시 만들어주시길 저희들이 믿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기 원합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가 힘차게 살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avengerschurch 여러분들 이번 한 주도 살아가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또 주님께 우리의 시간과 헌금을 드립니다. 헌금하는 것도 여러분 아까워하지 마세요. 시간 드리는 것도 아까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 아이고, 내가 이거 진짜 11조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연봉이 지금 1억이 됐는데, 열심히 일해가지고 연봉이 10억이 됐는데, 열심히 일해서 연봉이 100억이 됐는데, 와, 월급이 100만 원일 때는 11조 하는 게 얼마 안 되니까, 그죠? 월급이 1000만 원이 되면 11조 하는 게 벌벌벌 떨려요, 진짜로. 예, 저는 해봤거든요, 진짜로. 와, 진짜 이게, 야, 이게 맞는 거야? 야, 이게 손이 벌벌벌 떨린다, 진짜로. 여러분, 오히려 100만 원 월급 받을 때 11조 하는 게 훨씬 쉬워요. 정말. 근데 100억을 벌 때 11조 1억을 하는 건, 10억을 하는 건 진짜 이거는 극기훈련, 극기훈련. 너무 어렵다니까. 북한 침투하는 것보다 더 어려워요, 진짜로. 이게 벌벌벌 떨린다고. 김일성에게 총뿌리를 겨누기 위해서 가는 것보다 더 힘들다니까, 이게. 이 믿음이 있어야 돼, 믿음이. 믿음이 없으니까 이게 힘든 거야, 정말로. <laughs> 믿음은 그만큼 여러분 안 보이는 거고 힘들어요. 근데 여기까지만 하고 내가 맞출게요. 이번 주에 되게 내가 귀한 생각 들었어. 여러분, 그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단 말 있잖아요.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니야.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 살 수 있지. 왜? 우리가 돈을 남에게 주면, 부족한 사람한테 주면, 부족한 사람한테 흘려보내면 행복을 살 수 있더라고. 그죠? 우리가 내 돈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어. 돈으로. 물론 당분간 행복해질 수는 있겠지. 뭐 맛있는 거 먹는다든지, 뭐 에르메스 백을 산다든지. 그죠? 근데 우리가 돈을 행복을 할 수 있어요. 흘려보내면, 다른 사람한테 주면. 그쵸? 돈이 일만악의 뿌리다. 돈 일만악의 뿌리다. 모든 문제의 원흉이다. 맞죠? 맞아. 근데 과연 일만악의 뿌리고 모든 일의 원흉이어야만 할까, 돈이? 근데 거꾸로 또 생각해보면 모든 일의 해결책이 또 돈이에요, 여러분. 문제의 시작, 돈이 문제만 일으킨다라는 관점을 가지면 여러분, 돈이 와 나쁜 거다. 그지? 돈을 또 제약시하는 목사들이 많잖아요. 아니죠. 여러분들이 돈이 있으면 꽤 많은 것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먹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밥을 줄 수도 있고, 그렇죠? 공부 못하는 사람들한테 학비를 지어줄 수도 있고, 그렇죠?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 헌금하는 거예요. 남들에게 행복을 주기 위해서, 남들에게 해결책을 제시하기 위해서, 솔루션을 제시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 돈 갖고 있어봐야 이거 내 거야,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하면은 일만하게 뿌리가 맞지. 그죠? 욕심만 계속 생기고. 그 다음에 그 돈으로 여러분 뭐 행복을 살 수 있나? 당분간 행복하겠지. 주세요, 여러분. 남들에게 베푸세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해봅시다, 우리. 가능할 거라고 믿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이 걸으세요 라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야, 넌 믿음이 됐어. 사업을 일으키세요. 일으키는 겁니다, 사업을. 그럼 막 10억 벌던 게 100억 벌고 하는 거죠. 왜? 그 사람은 믿음이 있으니까, 중심이 있으니까. 내가 버는 이 돈이 썩어 빠진 나의 영혼을 더욱더 타락하게 만드는 원흉이 아니라 썩어 빠진 이 세상을 고치는 솔루션, 해결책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그것을 믿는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요. 다 믿음 문제고 신뢰 문제입니다. 믿음 가지고 이번 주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바이바이.